참으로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, 정성껏 기쁨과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아름다운 믿음의 씨앗을, 축복의 씨앗을 드렸습니다. 드려진 손길들 기억하시고 만배입니다. 만배로 크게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삶 가운데 모든 질병이 떠나가게 도와주시고, 문제가 해결함 받게 도와주시고, 악한 권세 멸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역사심이 넘쳐나게 도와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영원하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 내주 감화감동교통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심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믿고 철저하게 하나님께 믿음으로 맡기고 모든 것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주심을 사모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생활 범사 위에, 직장과 사업장, 생업 현장 위에, 사랑하는 가족들 머리 위에 놀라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